안녕하세요, 클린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필드에 왔습니다. 또 오랜만에 아, 이런 저 라이플 총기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정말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좀 켰고요. 아, 지금 소개시켜 드릴 라이플은 브이에프씨에서 나온 에스알 이십오 GBB 모델입니다. 이 에스알 이십오 모델은 제가 게임 때 한 두 번 정도 사용을 해봤고요. 그리고 간혹 이게 만져보기는 했는데 실질적으로 이렇게 많이 만져본 모델은 아닙니다. 일단 이 에스알 이십오 모델 같은 경우는 정말 반동감이 정말 좋습니다. 제가 지비비를 여러 번 만져보았던 것 중에 아마 반동은 가장 강력한 것 같습니다. 어, 거짓말을 조금만 더 보태서 말씀드린다면 실총과 거의 흡사한 반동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제가 저번 영상에 그 실총 사격장에서 라이플을 한번 쏴본 적이 있습니다. 그때 느꼈던 반동하고 이 에스알 이십오 지비비를 사용한 반동하고 비교를 하면 정말 거짓말 조금 못해서 흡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정도로 반동이 좋습니다. 어, 정말 반동력에서는 최고고요. 집탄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제가 게임 때 두 번 정도 사용을 했는데 어, 정말 집탄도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다른 전동건에 비해서 절대 떨어지지 않고요. 그리고 사용하는데도 그렇게 무게감이 뭐 다른 전동건에 비해서 더 무겁거나 하지도 않기 때문에 어, 정말 게임하는 데는 뭐 적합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사용하는 데는 충분히 무난하게 가능한 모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이 에스알 이십오의 가장 큰 장점이 뭐냐? 아무래도 좀 반동감이 있고요. 그리고 스나이퍼 쪽까지는 안 가지만 라이플보다는 조금 긴 쪽에 속하기 때문에 약간 스나이퍼 스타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어, 단점 같은 경우는 이게 숏탄창이 들어갑니다. 어, 긴 탄창이 안 들어가고 이 탄창 하나에 이십 발 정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스도 어, 탄창이 작은 거에 비해서 좀 많이 먹는 편이에요. 그만큼 파워력은 있으니까 그 정도 들어가는 것 같고요. 어, 지금 꽂혀있는 탄창은 아무래도 제가 그냥 보여드리기 위해서 꼽아놓은 거기 때문에 실제 탄창은 요 탄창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른 단점 하나는 연발이 없어요. 단발만 가능합니다. 실제 스나이퍼 총처럼, 어, 한 발씩 장전해서 에어컨키처럼 쏘는 건 아니지만 어, 자동적으로 장전이 돼서 계속 발사할 수는 있지만 연발은 되지 않는다는 거, 어, 그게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모델이 약간 좀 특이한 게 있어요. 사이트가 보통 제가 에어소프트 건을 구매를 하시면 사이트가 없는 모델도 있고요. 있는 모델도 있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사이트가 달려 있습니다. 앞뒤로. 근데 사이트가 좀 특이하게 달려 있습니다. 자, 전면에 원래 이렇게 달려 있어야 되는데 요건 약간 옆면에 달려 있어요. 그래서 이 앞에 보시면 이쪽에 라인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세우시게 되면 이렇게 모양이 나오게 되고요.
조준을 할 때는 약간 기울여서 조준을 해야 됩니다. 어, 실제 제가 이렇게 쏴보니까 어, 저거 그냥 정확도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에어소프트 건이 실질적으로 약간 기울어서 쏘면 약간 휘는 듯한 감이 좀 오거든요. 근데 실제 이거 쏴보면 약간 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아무래도 정면으로 이렇게 쏘는 게 훨씬 더 잘, 잘 맞는데, 요걸 약간 이렇게 휘어서 쏘니까 어, 약간 휘는 감이 있어서 이걸 잘 안 쓰게 돼요. 그래서 보통 여기다 스코프를 올리고 사용을 합니다. 도트나 스코프를 올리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보조 역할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거를 올려주신 다른 유튜버 분들을 보셨을 때, 아, 발사했을 때, 작동이 됐을 때 볼트 캐리어가 움직이면 약간 스프링 튀는 소리가 난다고 합니다. 저는 아, 그런 제가 귀가 둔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런 소리를 잘 느끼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그 소리를 없애기 위해서 뭐 쓰리에스 버퍼를 장착을 하면 그런 소리가 없어지고 반동감도 더 세진다고 하는데, 쓰리에스 버퍼로 교체했을 때 아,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아, 실제로 듣는 거와 제가 지금 핸드폰으로 찍고 있기 때문에 음향이 그쪽에 전달되는 느낌은 좀 틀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감안하셔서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렇게 작동을 시켰을 때 반동이 어느 정도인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정말 실감나는 것 중에 또 하나, 장전하는 소리가 정말 찰집니다. 다른 지비비보다 훨씬 더 찰진 것 같아요. 소리 한번 잘 들릴지 모르겠지만 들려봐 드리겠습니다. 들려봐 드리겠습니다. 아, 이 소리는 정말 찰진 것 같아요. 그러면 다음은 이제 반동. 자, 이거는 반동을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는 어떻게 화면으로 잘 이렇게 표현을 못할 것 같은데, 제 어깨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이렇게 튕기는지. 갑니다. 보이시죠? 어, 진짜 이게 정말 아까 말씀드렸지만 거짓말 조금 보태서 실총과 거의 비슷한 반동을 느낄 수 있어요. 그 정도로 어, 파워풀한 것 같아요. 그런 건 정말 장점이 될 수가 있는 것 같고요. 소리, 소리에 한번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이게 스프링 튄다는 소리가 아, 다른 분들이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 못 느끼거든요. 한번 들어보세요. 자, 이 소리입니다. 쓰리에스 버퍼를 한번 교체를 하고 다시 한번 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쓰리에스 버퍼고요. 세트로 구매하시면 이렇게 온다고 하네요. 어, 스프링은 세 개가 들어가 있고요. 이게 이제 강력이, 장력이 다 틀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거 쓰시냐에 따라서 좀 더 반동감을 더 느끼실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되고요. 어, 이 버퍼 같은 경우는 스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한번 교체하고 다시 한번 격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쓰리에스 버퍼로 장착을 했고요. 어, 기존 순정 버퍼는 여기 있습니다. 한번 격발을 해보겠습니다. 소리가 어떻게 틀린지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틀리시나요? 어, 자, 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어, 약간 딱딱 끊어지는 맛이 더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좀 틀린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반동도 확실히 더 세졌어요. 아무래도 쓰리에스 버퍼가 스틸로 되어 있다 보니까 좀 더 강한 반동이 있는 것 같기는 합니다. 자, 순정 버퍼에는 이렇게 스프링이 긴 게 들어가고요. 앞에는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다고 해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구매하는 쓰리에스 버퍼에는 이 스틸로 되어 있다고 하네요. 사실 이게 스틸이라고 하고 이렇게 뒤에 아, 뭉툭한 스틸 뭉치가 들어가고 앞에 이제 버퍼 때려줄 수 있는 부분이 들어가고 스프링은 되려 더 작아요. 지금 스프링만 비교해 봐드리면 순정은 요거고 쓰리에스 버퍼는 이겁니다. 근데 굉장히 이거에 비해서 작잖아요. 근데 장력은 더 좋아요. 이 모델보다, 이 스프링보다 이 스프링이 장력은 더 탄탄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파워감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VFC 에스알 이십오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어, 이거 게임 때 그냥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어, 모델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떤 분은 이게 잔고장이 있다고도 하는데, 어, 저희 필드에서 이걸 갖다 놓고 썼는데 물론 많이 써보지는 않았어요. 그냥 거의 전시하듯이 했고 아마 이제 티원분들이 좀 이렇게 반동감을 느끼고 싶었을 때 가끔 이제 사용을 했던 모델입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까지 한 번도 고장난 적 없었고요. 집탄 좋게 잘 나갔고, 아, 반동 정말 잘 느낄 수 있는 GBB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차피 이런 에어소프트 건들이 잘 고장난다 안 난다는 물론 그 총의 재질에 따라서 좀 틀릴 수도 있긴 하겠지만 사용하시는 분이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 일단은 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써본 결과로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반동 성애자분들, 예, 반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이 모델 정말 추천드리고요. 아, 그냥 게임 때 주로 사용하실 분들이라고 하면, 예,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아무래도 이거는 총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지비비여서 제가 추천을 드리지는 않는 겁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